오영호 목사님께서 나랏미 십 킬로그램짜리 한 포하고 무짠지 한 개를 주셨습니다. 짠지 중에 이만큼만 잘라서 채 썰어서 무치겠습니다. 무를 대충 이렇게 채를 썰어줬는데요. 무가 너무 짜기 때문에 물에 헹궈 주겠습니다. 워낙에 무가 짜서 두 번 수돗물에 싹싹 비벼서 헹궈준 다음에 지금 생수에다가 담가 주었습니다. 이제 짠물이 빠지면은 무쳐주겠습니다. 얘는 한 스푼, 고춧가루는 한 삼분의 이, 들기름은 한 스푼, 꿀 한 스푼. 한번 이제 간을 보겠습니다. 음, 맛있습니다. 짠맛의 강도도 아주 딱 맞습니다. 너무 짜지도 않고 너무 싱겁지도 않고 적당하게 짠물을 아주 잘 뺐습니다.